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월 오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명절 전 택배가 내일이 마감이 되어요. 오늘 주문건까지 모두 내일 발송드릴 예정이고요. 또 아무래도 연휴에는 택배가 많아서 덤진 사고가 생길 수 있어서 어, 연휴 끝나고 받고 싶어요 라고 말씀 주시면 저희가 연휴 끝나고 안전하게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 화분부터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일 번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인 장미 코사지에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목대에 있는 다육이라든지 커다란 군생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오만 오천 원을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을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할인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종이컵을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커다란 군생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제가 다리랑 물구멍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되어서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화분이고요. 하단에 언화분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쁜 투톤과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언화분 공방 대품 화분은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이 번 화분과 삼 번 화분은 노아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이렇게 사랑스러운 캐릭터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칠만 칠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역시 오늘 영상에서 조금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카키 색상 화분 한 점과 붉은 색상 화분을 이렇게 나란히 두었는데요. 이렇게 함께 세트로 두어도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굉장히 마감이 깔끔하고 예쁜 그림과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굴려진 사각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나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입니다. 이 번 화분과 삼 번 화분은 할인해서 개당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사 번 화분과 오 번 화분도 노아공방 화분입니다. 짙은 검정 색상 바탕 화분 한 점과 쨍한 색감의 노란 색상 화분 한 점을 이렇게 나란히 두었는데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칠만 칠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꽃코사지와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사이즈 다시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식재해서 베란다에 두었을 때 자꾸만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는 사랑스러운 화분입니다. 사 번 화분과 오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육 번 화분은 정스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사랑스러운 콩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이렇게 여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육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칠만 이천 원이지만 오늘 영상에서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 속에 이렇게 예쁜 꽃을 담아주신 예쁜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상단에 모두 이렇게 정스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베란다나 캠핑장 맨 앞줄에 이렇게 식재하기 좋은 예쁜 콩분입니다. 정스공방 육 번 화분은 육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칠 번 화분도 정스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예쁜 콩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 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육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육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콩분이고요. 이렇게 예쁜 장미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에 전을 이렇게 모아주신 예쁜 호리병 형태의 화분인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칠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작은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동글동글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칠 번 정스공방 콩분은 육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팔 번 화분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사각꽃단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꽃 한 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는 사각분이고요. 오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또 항상 다육이와 잘 어울리는 빈티지한 색감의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꽃단분 사각분은 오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구 번 화분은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예운분입니다. 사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한 상품이지만 제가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구 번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께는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예운분 한 점을 더 선물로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품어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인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목대에 있는 다육식재 가능한 롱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구 번 예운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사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한 점을 더 선물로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 번 화분은 개당 구천 원에 판매하는 예운분입니다. 팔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십 번 세트를 구매하실 분께 개당 만 삼천 원에 판매하는 목단꽃 화분 두 점을 이렇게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그러면 선물부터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이 두 화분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예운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색상은 이렇게 여덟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작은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칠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하단에 모두 예운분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십 번 화분은 팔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이천 원에 예쁜 화분 두 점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일 번 화분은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본본공방 수제 공방분입니다. 예쁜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이렇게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섬세하게 이렇게 조각해 주신 너무나 마감이 깔끔한 수제 공방분입니다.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앞전 영상에서 작은 사이즈 큰 사랑 받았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커다란 사이즈로 몇 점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육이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십일 번 화분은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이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봄봄공방 수세 공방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꽃나무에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데요. 어, 다른 색상 화분이랑도 참 잘 어울리는 예쁜 카키 색상 화분이에요. 또 다육이가 더욱더 돋보이는 예쁜 화분이라 항상 빠르게 품절되는 색상의 화분인데요. 자, 십일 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트로 두어도 너무나 예쁜 화분이죠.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바디가 통통하지만 화분의 입구의 전이 조금 모아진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십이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삼 번 화분은 이렇게 너무나 예쁜 겨울 풍경을 담아주신 봄봄 화분입니다. 역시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미술을 전공하신 선생님들께서 그림을 담아주신 예쁜 명품 화분입니다. 그림의 완성도가 너무나 예쁘고요. 또 어떤 색상 다육이와도 참 잘 어울리는 예쁜 주황 색상 화분입니다. 또 화분의 입구에 전을 넓혀주셔서 사이즈가 더욱더 풍성한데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들어가고도 이렇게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군생 화분이고요. 십삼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이렇게 예쁜 겨울 풍경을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함께 이렇게 세트로 두어도 굉장히 예쁜 화분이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둥근 디자인이기 때문에 창까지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안쪽까지도 이렇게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인데요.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 나온 화분입니다. 십삼 번 화분과 십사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오 번 화분은 이렇게 너무나 예쁜 꽃을 담아주신 봄봄 화분입니다. 어, 저는 봄봄 화분에서 이 정도 그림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렇게 얇게 이렇게 하나하나 조각해 주시는 것도 너무나 예쁘고요. 또 화분에서 내시기 어려운 예쁜 핑크 색상 화분입니다. 뒤쪽에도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를 담아주셨는데요. 어떤 다육이를 식재할지 너무나 예쁘고요. 또 이렇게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온 화분이고요. 아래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십오 번 봄봄공방 수세 공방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 봄봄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둥근 디자인이기 때문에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또 이렇게 너무나 섬세하게 조각해 주신 예쁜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까지도 역시 놓치시지 않고 꽃 한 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가격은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를 십육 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풍성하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화분의 입구의 전도 너무나 마감이 깔끔한 수세 공방분인데요. 진짜 나무랄 데 없는 명품 화분입니다. 십육 번 화분도 개당 칠만 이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천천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